아니, 아재요. 불 좀 빌려줬어.
근데 부산에서 왔어요?
그거를 와 묻는데요.
네, 부산 사투리를 쓰는 것 같아서.
지나가던 속도 그대로 그만 가던 길 가소.
놈이 싸가지 없이.
뭐라고? 말 다 하면은 신호 보내라. 내니 원터치에 쪼개줄게.
리씨네. 잠깐 쉬어가기 위해 두 팀 모두 증도에 내리고
이쪽 창고에 술이 쪼까 있으니까.
왜 좋은 일 있다고 술을 먹어?
포인트를 확실히 아는 복근이가 김 교수에게 붙은 이상 불리한 입장이 된 관석팀.
어떻게 할 생각이에요?
뭘 어떻게 해? 운빨에다 맞춰봐야지.
아니, 좋은 분한테 뺏기면 안 되는데 그냥 제껴버릴까요?
깡패냐? 되도 않는 소리를 하고 있어.
그날 밤 관석은 김 교수에게 협상을 시도하는데,
그럼 이렇게 하면 어때요? 그릇 건지는 거 한두 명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인력 구하느냐고 여기저기 소문 내는 거보다 이왕 이렇게 얼굴도 텄으니까 그냥 우리끼리 하시죠.
그러면 꺼낸 그릇은 어떻게?
같이 공평하게 나누면 되죠.
어쩌지? 내는 일본 쪽이라 제대로 된 거 가가야 하는데. 그러니까 각자 갈 길 가자고. 물과 기름이 섞이겠나?
아이, 자꾸 이렇게 말하다 말고 어딜 자꾸 가.
뭐 할 말이 더 남았다고. 키는 내가 쥐고 있는데.
뭔 키?
포인트도 모르면서. 나 이거 놓으라고. 야, 니 깡패야? 어? 에이씨 진짜.
협상 실패! 다음날 두 번째 협상을 시도하는 관석.
잠깐 얘기 좀 하시죠.
과연 이번에는 대화가 잘 될까요?
제가 실은 여기 오기 전에 바다에 그릇을 꽤 담가놓고 왔습니다.
농사를 얼마나 짓는데?
여기서 건져 올리는 것보다 많을 겁니다. 뭐 교수님께서 감정해 주시면 서울 쪽에 전주 하나 주무르는 건 쉽죠.
손 안 대고 코 푸시겠다?
왜?
짭도자기를 끼워 팔기 하겠다는 거네요.
그 농사 지은 거는 혼자 다 묵고.
똑같이 나눕시다.
젊아들은.
아이, 쟤네들은 빼야죠. 아이, 뭐 교수님 떨궈져 드리니까 알아서 하시고.
합시다 같이.
협상 성공! 한편 다방 아가씨 선자와 데이트 중인 희동.
근데 서울은 뭐 땀시 갔다 왔어?
사모님 마음 녹이고 왔지.
일 때문에. 근데 말 돌리지 말고 서울은 왜?
사실 오래전부터 서울 상경을 꿈꿨던 선자.
실은 나가 옷 만드는데 관심이 쪼까 있어갖고 서울 가면 공장에 취직해보고 잡으라.
넌 내가 집 지으면 와서 식모나 해.
진짜 못됐어.
뭐 오다가 죽었어?
와, 엄마 시크해.
선자와의 달달한 데이트를 즐긴 희동은 다음날 선자의 집에서 눈을 뜨는데,
있나쇼? 아, 있나요?
아우.
아주 술을 작정하고 드십디다.
아, 뭐야, 여기 어디야?
기억 안 나요?
내 옷 어디 있어?
근데 우리 한 거야?
아따 기억 안 나보요. 막 나갔고 요래요래 쪼물딱거리다 했잖아.
아씨 미치겠다. 부산 사람 뭐 특이한 거 없었어? 그런 얘기 안 해?
지난번 희동은 선자에게 김 교수를 몰래 감시하라 지시했죠.
그런 얘기는 없고. 근데 그 양반 가방에 총이 있던데.
총?
김 교수가 총을 가지고 있다는 말에 서둘러 증도로 넘어온 희동.
어? 아 이게 뭘까?
야 뭐야?
야, 뭐한 짓이야 이게?
야, 희동아.
아 이거 또라이 새끼네 이거.
총 없는디?
왜 이래? 어, 어, 야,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이 새끼야?
저 사람 총을 갖고 있어. 선자가 총 가지고 온 걸 봤대.
관석은 바로 소지품 검사에 들어갔는데
저 다들 배 타기 전에 주머니 한번 확인해 봅시다.
네가 뭔디 주머니를 깔아 말아요. 에이.
이런 거 가지고 탈까 봐.
자, 이런 쓸데없는 것들 꺼내봐요.
나 스매끼리 항상 소지하고 다니는데 요것도 두고 가야 한단가?
안 돼요.
자자자자, 양쪽에 골고루 몸무게 봐가면서 앉아.
그렇게 배를 타고 바다로 나온 도굴팀.
내가 또 대가리하고 내가 또 꽁지가 돼야 하는데.
아이씨 막막하네.
제 전문가 맞아요? 야, 이
예상치 못한 변수로 복근이가 포인트를 찾지 못하는데
야, 어딘디?
그때 드디어 포인트가 눈에 들어온 복근.
어?
서둘러 바닷속으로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잠수에 능한 석배가 먼저 입수하는데 그리고 그 순간 드디어 바다에 잠긴 도자기를 찾아냅니다.
조심 조심! 자, 야, 조심, 조심!
자, 자, 일단 목포로 가자고! 이 순간만큼은 경쟁 없이 모두가 한 팀이 된 것 같네요. 한편 계속되는 지출에 골머리가 아픈 천 회장.
목포에 내려간 놈들이 자꾸 돈 달라고 징징거린다는만.
이에 정숙은 직접 목포에 가보기로 하고.
제가 가볼게요. 아니, 제가 가서 어떻게 돌아가는지 확인해보고 돈 주면 되잖아요. 애들 따라가는데 뭔 일 있겠어요?
며칠 뒤 도굴팀을 감시하러 목포에 내려온 정숙.
오셨습니까?
직접 오셨나요?
제가 직접 모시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아, 갑시다.
네, 가시죠.
아니, 아재요. 불 좀 빌려줬어.
담배를 안 피우는데.
덩치 큰 남자가 라이터를 빌리는데.
근데 부산에서 왔어요?
이 남자의 이름은 덕산. 김 교수를 잡으러 부산에서 왔는데요. 목포에 오기 전 골동품 가게에서 일본 야쿠자에게 사기를 쳤던 김 교수.
내 거 다 토해내!
우리 물건 판재밖에 없다고.
아, 이 할매 말하는 주둥아리 한 봐라. 그러면 가짜인지 다 알고 있으면서 그 비싼 가격 파준 거 아니라요?
어제 뭐, 뭐, 뭐 혼자서 속았다고 극합니까?
야, 할매 진짜 내 주둥아리 다 찢어볼까요?
속은 게 빙씨지. 속인 게 빙씨가.
그래, 해보자 그러면. 한번 해보자 그래. 김 교수 어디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야꾸.
어디 있어? 김 교수 빨리 데리고 오라고.
엄마 애라고.
그거 못해! 빨리 김 교수 얘기를 데리고 와!
한바탕 소동이 끝나고 덕산이 어머니의 골동품점에 왔는데,
아니, 어머요. 칠순잔치 했는겨. 이게 뭐고? 그 암만 같은 아들이라고. 이리 재미있는 잔치를 내 없이 하면 안 된다요.
니 가서 김 교수 좀 잡아온나. 극하면은 너가 아버지 얼러가 배 한 척 죽구만.
엄마니 진짜가?
목포 쪽에 나 마을에 있다 가있겠네. 빙신 만들지 말고 데리고 온나.
깍지! 네 약속 꼭 지켜야 된대.
그렇게 배 한 척을 받기 위해 눈에 불을 켜고 김 교수를 잡으러 목포에 온 덕산.
봐요. 그거를 와 묻는데요.
부산 사투리를 쓰는 것 같아서.
지나가던 속도 그대로 그만 가던 길 가소.
놈이 싸가지 없이.
뭐라고?
혼난다 이 돼지 새끼야.
말 다 하면은 신호 보내라. 내니 원터치에 쪼개줄게.
일촉즉발의 기싸움. 과연 덕산의 싸움 실력은? 아, 하필 순찰 중인 홍기한테 딱 걸리고만 해요.
아니 뭐요? 서울서 여기는 뭔 일로 오셨어?
난 이 회사 회장 안 사람입니다. 여기는 내가 데려온 사람들이고.
이 짝은?
부산에서 사기꾼 좀 잡아가려고요.
그럼 각자 다른 볼일로 온 양반들이 왜 여기 모여갖고 눈싸움들이요?
처음 보는 놈이 싸가지가 없어가지고 한 소리 좀 했습니다.
아니 비도 오는데 모여갖고 요상한 기운 뽐내면 주민들 놀라요. 에. 자, 모여들 있지 말고 각자 갈 길 가십시다. 예.
아니 뭐 하나 물어봅시다.
뭐요?
여대 부산 사투리 쓰는 남자 하나 못 보셨는겨?
아니 목포는 천지 빽가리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인데 경상도 사투리 쓰는 사람이 뭐 한둘이겠어?
아니, 경상도 사투리 말고 부산 사투리 모르는겨?
아이씨.
오,
어디다 대고 주둥아리 놀리는 거요?
아, 임마 이거 좀 놓고 하시다. 월상사나꾸래 뭡니까 좀 말리고라.
니는 나 한 번만 더 만나면 그때는 바로 지서로 가는 거다.
전라도 경찰은 면상만 비도 막 끌고 가는가 봐. 무섭대.
한마디만 더 하면 시방도 갈 수 있어.
아, 정말 시급겠네.
그렇게 각자 갈 길로 흩어지고
이게 돈이 된다는 거지?
며칠 전 바다에서 건진 첫 도자기를 정숙에게 보여주는 관석.
이게 얼마나 될까?
희귀한 그릇 하나에 <laughs> 천만 원도 넘는다고.
천만 원? 근데 부산 사람이 꼈다고요?
아예 저 밖에 쪽제비 같이 생긴 양반인데 김 교수라고 뭐 이 바닥에선 유명한가 봅니다.
이에 전략가였던 정숙은
그분 좀 들어오라고 하세요.
쪽제비요?
네.
이들에게 새로운 거래를 제안하는데,
듣자 하니 여기 다 같은 뜻으로 모이셨는데 어떻게 나누겠다 합의도 보셨다고?
그쵸.
근데 그게 나눠지겠습니까?
사모님 뭘 잘 모르시나 본데 이거는 시장에 내놓으면 부르는 게 값입니다.
부르는 게 값이라 내 값을 못 챙긴다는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에헤이, 내를 영 띄엄띄엄 보시네. 내 일본에 판 그릇만 해도 얼만데 그게. 빌딩을 세워도 몇 채를 세웠다니까.
그래서 빌딩 세우셨어요?
빌딩 없지.
여기서 캐는 그릇 제가 다 사겠습니다.
사모님이요?
네, 그릇 하나당 십만 원. 값이 나가건 안 나가건 무조건 십만 원 드릴게요. 대신 내가 그릇을 팔 때 도와주세요.
무엇을 어떻게 알아?
전문가 감정을 받은 물건이 되게 해주시면 판매가에 이하를 드리겠습니다.
우리도 판로가 다 있다 아닙니까?
직접 흥정해 오시면 판매가에 삼 할을 드릴게요.
그러면 우리 사모님은 무슨 이득이 있으신가요?
<laughs> 천점 중에 열 개만 논아도 내 돈은 회수해요.
이거 스케일이 엄청 커졌는데?
돈이 있을게 돈 버는 기술도 다르시네.
<laughs> 돈이 돈을 버는 겁니다.
그나저나 그 배 한 척으로 천점을 어떻게?
배 한 척으로 하려고요?
아예 배가 여러 개면 그 눈에 띈다고 해서.
아, 소꿉장난해요. 돈으로 발라보죠. 돈으로 안 되는 게 있나요? 저 혹시 아는 경찰 있으세요?
요 있지.
아니 뭐요 이게?
그렇게 협상이 시작되고
조금이라도 곤욕스러우면 그만이라고 해주세요. 저는 계속 올려놓을 테니. 넉넉하게 준비했으니 됐다 싶을 때 말씀해주세요.
자, 동작 그만. 시방 이거 대놓고 뭐하는 짓이요?
딱 두 가지입니다. 우리가 작업하는 걸 눈 감아주는 것, 그리고 감시탑에 그 경비를 막아주는 것, 두 가지.
그래요, 뭐 해드릴게 해드리는데 일이 만약에 나가리 돼불면 여 있는 사람들 모두 범죄를 모의하고 경찰을 매수한 혐의로 내한테 잡혀갈 것이고 요 돈은 그대로 증거물이 될 것이오. 알겠소?
네.
자, 동의하시면 여기 주민번호 적어내시고 한 뭉치 던져 놓으시오.
일이 잘 되면 두 뭉치가 더 갈 겁니다. 애써주세요.
다행히 협상이 잘 마무리됐군요. 그리고 하룻밤 머물 숙소를 구한 정숙팀은 덕산과 다시 마주치게 되는데,
뭐 너무 사내 자식들하고 만노? 뭐고?
넌 내가 조심하라고 했지?
딱 그래 말한 적은 없는 거.
뭐죠 이 기술은? 덕산이 레슬링 기술을 쓰네요.
초크로 정숙의 경호원 한 명을 기절시키고 때마침 신고를 받고 도착한 홍기.
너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먼저 맞은 게 내랐고.
서로 가서 얘기해. 손.
목포 오자마자 경찰서부터 가네.
내가 가긴 갈 낀데 부산 김 교수 그 어디에 있는지 말고 가입시다.
그게 누군디?
그마가 우리 엄마한테 크게 사기치고 튀있다 인겨. 내 그마 잡아가야 됩니다.
눈길 주고받는 걸 덕산이 눈치채고.
어? 아는갑네. 그만 내 데리고 가는 게 좋을 낀데.
그 사이 빠르게 짱구를 굴리는 관석.
저 사람 잠깐 지서에 잡아들 수 있겠어요?
일단 가게.
에이, 아니요. 금마한테 뒤통수 함 시계 맞아보면 내 생각 날 깁니다. <laughs>
사모님 좀 지켜드려. 영 밤이 사납다.
나도 허리를 다쳐서.
누나 자존심 상해.
뭐 시끄러운 놈도 없는데 무슨 일 있으려고요. 다들 돌아가 봐요.
아니 저.
다음날 서울에 올라온 정숙은 더 이상 필요 없어진 중매상들을 정리하러 왔는데,
직거래 하시면은 우리가 많이 섭섭해집니다.
우리가 감정을 해야 가치가 있는 거지 사모님이 혼자 판다고 되지 않습니다.
감정할 사람들은 이미 줄 세워놨고 뭐 여러 사람 손 타서 좋을 거 없습니다.
아...
그럼 동의하시는 걸로 알고 먼저 일어나 보겠습니다. 아, 지금부터 신안에서 나오는 거는 물건부터 사람까지 다 내 겁니다.
정숙이 정말 타고난 사업가네요. 그리고 드디어 큰 배를 타고 바다로 나온 도굴팀. 이제 한 명씩 교대로 도자기를 건지러 들어가기로 하는데 첫 번째 순서는 벌구 당첨.
아, 무시 요라고 무겁다냐.
근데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애를 막 바다에 넣어도 되나?
모가지 더 모가지. 아, 됐나 말만. 조심해 조심해 어, 조심해. 모가지 놓고 살살 살살.
홍사 안 꼬이게 조심해라. 잘하네. 오, 들어가네.
과연 벌구가 이걸 할 수 있을까요? 드디어 땅에 발을 디디고
그것이 아무것도 안 보이네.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가는 벌구. 그런데 벌구의 발걸음이 점점 무거워지더니 호흡도 점차 가빠지기 시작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시야까지 흐려지는데요. 결국 그대로 정신을 잃고 마는 벌구. 같은 시각 벌구가 아무런 기척이 없자 석배가 바닷속에 들어가 보기로 하고 잠시 후
아니 당겨봐봐. 아 밑에 뭔 일이 난 같네. 뭐야네. 어 뭐야? 어 나왔어 나왔어.
정신을 잃은 벌구를 끌고 물 위로 올라온 석배.
땡겨!
땡겨!
멍매 눈 돌아갔어.
에?
시작부터 순탄치 않은 도굴 작업. 앞으로 어떤 사건들이 벌어질지. 오늘 소개드린 작품은 디즈니 플러스의 오리지널 시리즈 파인 촌뜨기들 사에서 오 화의 내용입니다. 실화를 바탕으로 한 강렬한 서사와 천구백칠십 년대의 리얼한 시대감, 거기다 배우들의 열연까지 더해져 몰입감이 엄청난 신작이 나왔는데요. 공개되자마자 한국, 일본, 대만의 디즈니 플러스 티비쇼 부문 일 위를 기록하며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파인 촌뜨기들. 실시간 시청자 반응 역시 주조연 배우들의 명품 연기와 역대급 사투리 연기에 대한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복근 역의 김진욱 배우는 진짜 촌에 가면 동네 한 명씩 있는 아저씨 같다며 리얼한 캐릭터에 감탄하는 반응인데요. 이 시리즈가 이렇게 큰 인기를 얻는 이유는 단순한 범죄 스릴러를 넘어 인간들의 민낯을 보여주는 군상극이기 때문입니다. 평범했던 사람들이 돈과 욕망, 생존에 얽히며 어떻게 변해가는지 지켜보는 게 가장 큰 재미죠. 지금까지는 탐욕의 씨앗을 뿌리는 과정이었다면 이제는 그 씨앗이 본격적으로 폭발하는 이야기가 펼쳐질 예정인데요. 과연 신안 앞바다에 숨겨진 도자기들을 전부 손에 넣을 수 있을지 지금 바로 디즈니 플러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끝으로 디즈니 플러스 네이버페이 런칭 기념 이벤트 진행 중으로 이벤트 링크를 통해 네이버페이로 결제한 신규 가입자의 경우 최대 칠천 포인트까지 적립 가능하니 파인 촌뜨기들을 감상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이 혜택을 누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설명란과 고정 댓글 통해 확인해 주시길 바라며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리씨네는 다음에도 재밌는 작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대박 나무다 대박. 쪽박 나무다 쪽박.
아이고, 이 무슨 일이고. 뭔데 자식들 다 모이붙네.
신안 앞바다에 보물선 하나 빠졌지 않습니까?
그거 진짜입니까?
대놓고 판을 벌리자고. 마을 사람들도 입으로 쓰고.
어이, 회장 봐.
그릇 건지러 왔다고?
그놈의 또 보물약이요.
우리만 냄새 맡은 게 아니에요.
멋지 멋지.
안 볼란가?
쪼까 봅시다. 동네 방네 잔치를 열어버렸네.
여기서 캐는 그릇 제가 다 사겠습니다.
여기 순 사기꾼 천지입니다.
여기 저기서 소문 듣고 왔으니까.
아, 좀 모아가 먹고 하면 땡겨 거야.
좌판 한번 버려볼까?
그놈이 천지 삐까리여라.
먼저 죽는 게 임자랍니다.
합시다 같이.
준비 다 된 거죠?
진작에 끝나버렸지.
싹 다 긁고 와라!